오늘 본문은 역대하 18장 28절부터 19장 3절입니다. 묵상 제목은 반만 순종할 수 있을까? 입니다. 어제 본문에서 아합은 미가야 선지자의 불길한 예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시리아와 전쟁을 벌입니다. 그곳에 유다왕 여호사밧도 함께 참여했습니다. 그런 예언을 들었음에도 불구하고 왜 여호사밧 왕이 참여하게 되었는지 성경에는 정확히 드러나 있지 않습니다. 어쩌면 아합처럼 그의 마음도 벌써 정해져 있었는지 모릅니다. 결정은 다 해놓고 다만 예언자들의 말을 통해 정당성을 인정받고 싶었을지 모릅니다. 아무튼 전쟁에 참여한 아합 왕은 29절에서 여호사밧 왕에게 한 가지 제안을 합니다. 자신은 변장하고 전쟁터에 나갈 테니 여호사밧 왕은 왕복장을 한 채 그대로 나가라는 것입니다. 마치 이 전쟁의 우두머리를 여호사밧 왕에게 양보하는 듯합니다. 그러나 과연 그랬을까요? 앞서 미가야는 이 전쟁에서 아합 왕이 패할 뿐 아니라 그가 죽을 것이라고 예언했습니다. 이 미가야의 예언이 계속 그 아합 왕의 마음에 거슬렸던 것입니다. 그래서 자신이 죽는 것을 피하기 위해 변장을 하고 나가기로 한 것입니다. 반면 여호사밧에게는 그런 예언이 없었기 때문에 그냥 왕복으로 나가도록 한 것입니다. 여호사밧의 생명은 안중에도 없고 자신의 목숨만 어떻게든 보존해 보려는 그런 아합의 계략이었습니다. 또한 그는 어떻게든 미가야가 했던 하나님의 예언을 피하고자 했던 것입니다. 30절에 보면 그의 말은 맞아떨어지는 듯 보였습니다. 왜냐하면 시리아 왕이 부하 지휘관들에게 이스라엘 아합 왕만 타겟으로 삼으라고 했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되면 여호사밧만 왕 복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위험해지는 것입니다. 31절에서 시리아 지휘관들은 여호사밧이 왕복을 입고 있자 그가 아합 왕인 줄 착각하고 그에게 달려들었습니다. 시리아 군대의 집중 공격으로 인해 여호사밧은 큰 위험에 처하게 됩니다. 그때 그는 하나님께 부르짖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호사밧을 도와 적군들이 그에게서 떠나가도록 해주셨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이 부분은 열왕기 상에는 없는 내용입니다. 역대기 저자가 의도적으로 하나님이 도우셨다는 설명을 집어넣었습니다. 왜냐하면 이게 바로 솔로몬의 기도에 대한 하나님의 약속이셨기 때문입니다. 역대하 6장 34절에서 솔로몬은 성전 건축을 완성하며 전쟁터에서 위기에 처할 군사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그 기도의 내용은 군사들이 언제든지 도움이 필요할 때 하나님께 부르짖으면 응답해 달라는 것이었습니다. 그 기도의 약속처럼 하나님은 여호사밧의 부르짖음을 들으시고 그를 도와주셨습니다. 32절에 보면 시리아 군사들은 결국 여호사밧 왕이 자신들이 노리는 아합 왕이 아님을 알아차리게 됩니다. 그래서 여호사밧을 추적하던 것을 그만두고 돌아갔습니다. 이것도 또한 하나님의 도우심 때문입니다.
이쯤 되면 아합 왕의 계략은 일단 성공한 것처럼 보였습니다. 그런데 정말 어이없는 일이 일어나고 맙니다. 33절에 보면 한 군사가 무심코 활을 당긴 것이 변장한 아합 왕 가슴막이 갑옷 사이를 뚫고 들어간 것입니다. 그는 큰 부상을 입고 후퇴하려고 했으나 전쟁이 치열해서 돌아갈 수조차 없었습니다. 결국 그는 그곳을 떠나지 못하고 병거 안에서 저녁까지 괴로워하다가 죽고 맙니다. 어떻게 이런 어이없는 일이 일어날 수 있었을까요? 성경은 마치 이것이 우연히 일어난 일인 것처럼 무심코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마 화살을 당긴 군사는 아합 왕인지 모르고 쏘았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은 결코 우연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앞서 하나님의 예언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우연이라는 이름으로 하나님은 필연을 행하신 것입니다. 미가야를 통해 선포된 하나님의 말씀이 성취된 것입니다. 우리 삶에도 이런 일은 일어납니다. 남들이 보기에는 우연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그 일을 겪는 사람은 알아차립니다. 이것이 결코 우연이 아닌 하나님의 필연임을 말입니다. 우연의 옷을 입고 일어나는 하나님의 필연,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섭리라고 불립니다. 제가 전에 간증한 적이 있었을 것입니다. 10년 만에 아는 형을 우리 집 앞에서 우연히 만난 일을 말입니다. 사람들에게는 좀 강한 우연처럼 보였을지 모르지만 제게는 분명한 하나님의 섭리였습니다. 하나님의 필연이었습니다. 제가 기도한 사실은 저 자신밖에 모르기 때문입니다. 또한 이 장면에서 우리는 두 사람의 운명이 갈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변장하지 않은 사람은 위기 가운데 하나님의 도우심으로 살아나게 되었고, 변장한 사람은 우연히 쏜 화살에 죽음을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결국 사람의 눈은 속일 수 있을지 몰라도 하나님의 눈은 속일 수 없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아합은 얄팍한 수법으로 하나님의 심판을 피하려 했지만 아무 소용없었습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있는 방법은 오직 회개하여 악한 길에서 돌이키는 방법밖에 없습니다. 19장 1절부터 3절 역시 열왕기상에는 없는 내용으로 여호사밧과 아합 이야기의 결론에 해당합니다. 여호사밧 왕은 전쟁에서 겨우 살아남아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게 됩니다. 그런데 하나니의 아들 예후 선지자가 그를 찾아와 책망을 합니다. 예후의 아버지 하나니는 여호사밧의 아버지 아사를 책망하다가 감옥에 갇혔던 그런 인물입니다. 그 아버지의 그 아들이라고 하나니의 아들 예후가 이번에는 아사의 아들 여호사밧을 책망합니다. 그것은 여호사밧이 악한 왕인 아합을 도왔다는 것입니다. 또한 주님을 싫어하며 우상 숭배하던 북이스라엘의 편을 들어 결국 전쟁에 참여했다는 그런 책망이었습니다. 그 결과 주님의 진노가 임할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3절에서 여호사밧이 했던 선한 일들, 즉 우상을 제거하고 하나님을 찾는데 마음을 쏟았던 일도 덧붙이고 있습니다.
이 말의 의미는 그가 전쟁에서 겨우 살아남을 수 있었던 것도 자신이 했던 그 선한 일 때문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푸셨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또한 그가 다시금 회개하며 돌이킬 수 있는 여지도 남겨줍니다. 이 예후의 말을 통해 이 모든 사건의 원인은 여호사밧이 아합과 사돈을 맺고 그의 전쟁에 동참한 것 때문임이 밝혀졌습니다. 우상 숭배하며 하나님을 찾지 않는 자와 연합하는 것은 또 다른 악을 저지르는 것입니다. 물론 이 말이 안 믿는 자와 어떤 교제도 하지 말라는 것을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설령 그 일이 옳은 일일지라도 악한 자와는 일을 도모해서는 안 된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오늘 여호사밧을 통해 사람이 반만 하나님을 찾는 것은 전부 실패한 것과 다름없다는 사실을 깨닫게 됩니다. 악과 연합하면서도 하나님의 뜻을 찾으려고 했었던 여호사밧. 하나님을 찾으려 했다면서도 결국 미가야의 예언을 무시한 여호사밧을 보게 됩니다. 이런 여호사밧의 모습을 통해 우리의 연약한 모습도 발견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온전히 하나님을 찾는다는 것이 결코 쉽지 않은 일임을 깨닫게 됩니다. 그러나 우리의 실수를 통해 하나님을 온전히 찾아가는 것도 하나님이 기뻐하실 거란 생각이 듭니다. 오늘도 실수하거나 넘어질 때 여호사밧처럼 하나님을 부르짖어야겠습니다. 또한 여호사밧처럼 반만 순종하는 우리가 되지 않기를 바랍니다. 깨달은 말씀을 온전히 순종하는 우리가 되길 축복합니다. 오늘 묵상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